이게 지금 제가 <clears throat> 본 혜원여고 지금 이번 작년 기출 문제 중에 산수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. 산수면에서는. 우선은 점근선이 서로 수직인 쌍곡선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, 점근선의 방정식을 여기서 만들게 되면은 y는 풀마 요 루트 a분의 루트 bx인 거 맞지? 어, 그러면은 서로 수직이래. 수직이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뭘 사용해야 돼? 기울기 곱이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기울기 하나는 플러스 루트 a분의 루트 b 곱하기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루트 b 했더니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럼 여기서 식정리가 하나가 되지? a분의 b는 얼마다? 일이다. 해서 a랑 b랑 어떻더라? 같더라. 됐죠? 어, 관계식 하나 찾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문제에서 자, 사 콤마 삼을 만난대. 그러니까 만난다는 얘기는 두 도형, 쌍곡선과 타원이 사 콤마 삼에서 만난다. 다른 말로는 뭐 한다? 지난다. 지나면 무조건 뭐 해야 돼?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해야지. 그치? 음, 그러면은 요 지금 사 콤마 삼이 여길 지나는 거야. 그래서 대입했더니 어떤 식이 나와? a분의 어, 십육 마이너스 b분의 구가 얼마? 일이더라. 자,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바로 위의 식, 어, a는 b다랑 <clears throat> 지금 a와 b에 관련된 식 두 개를 만났지? <clears throat> 연립방식 푸시면 돼요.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시면은 a는 a 십육, b 대신에 a, 그래서 a분의 구, 일. 그러면은 정리하면은 a분의 칠이 일이네. 따라서 a 얼마? 칠. 그래서 b도 칠. a, b는 칠. 자, 여기까지 무난해야 돼. 괜찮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어, 이 타원도 <clears throat> 이 타원도 요 사 콤마 삼을 지나. 그럼 또 대입해야 되지? 그럼 대입하시면은 c분의 십육 더하기 구, 어, 삼분, 아, d분의, d분의 구는 일이다. 식 하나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결국에 혜원, 혜원여고 시험 문제가 된 이유는 여기까지는 너네 시험범위 아니잖아. 그치? 접선이 들어갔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된 거야. 자, 접선이 그 점에서 이 사 콤마 삼이란 이 점에서 타원과 쌍곡선의 접선을 만들어야 돼. 그치? 자, 그러면은 제가 좀 필기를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다 할게요. 자, 먼저 <clears throat> 타원. 타원의 접선을 우리가 구해주시면 사 콤마 삼에, 사 콤마 삼에서 접선인 거니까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지? 그럼 공식이 c분의 사엑스 더하기 d분의 삼와이는 일이야.
맞죠? 그 다음에 쌍곡선. 쌍곡선의 접선 위의 식 똑같이 위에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a분의 사 엑스 빼기 b분의 삼 와이는 또 일인 거지. 됐죠? 그 중에서 요 밑에 식은 a, b가 다 칠로 정해졌으니까 칠분의 사 엑스 빼기 칠분의 삼 와이는 일. 한 번 더 정리할게. 양변에 칠 곱할게. 되나? 그러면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얼마? 칠. 요게 접선이야. 맞죠? 그 다음에 요거, 요것도 조금만 더 정리해보면은 어, C하고 D에 대한 관계식은 있는데 아, 정리가 좀 덜 되긴 했다. 요거 이렇게 볼게요. C분의 사 엑스 더하기 D분의 삼 와이는 일. 자, 여기서 이 두 접선을 보고 또 문제에서 얘기한 게 뭐래? 문제에서 수직으로 만난대 또. 그럼 수직이면 역시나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일이지. 근데 제가 여기서 오랜만에 정리를 좀 하자면 <clears throat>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과 에이 엑스 더하기 비 와이 더하기 씨 는 영. 일반형이지? 이 일반형에서 수직 조건 나왔을 때 꼭 기울기 안 찾아도 요 계수들 가지고 만들었던 식이 있었지. 뭐였냐면은 a 곱하기 a 다시 더하기 b 곱하기 b 다시는 영이야. 이게 사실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을 정리한 식이야. 그래서 그냥 요거 정리하기 귀찮아서 기울기 요거 그냥 써버리려고. 이해되지? 자, 그러면은 어 <clears throat> 계수 얘가 a, a 다시야. 그럼 곱하면 c분의 십육. 얘가 b고 얘가 b 다시야. 그러면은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아 삼분의 d분의 d분의 구가 되시겠다. 그지? 여기 얼마? 이게 영. 그러면은 저 앞에 쌤이랑 다현이가 뭘 만들어놨어? 요거 얘랑 요거 만들어놨지? 요거 연립하면은 C하고 D 나와 안 나와? 나오겠지. 그럼 C, D 나온 상태에서 뭐 이제 다시 타원에서 초점 사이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초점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알파벳 C를 쓰긴 했는데 뭐 F라고 할까? F F, F, 영이랑 F 다시 어, 마이너스 F, 영이라고 했을 때 요 F는 F의 제곱은 요거 C하고 D 중에 더 큰 게 있을 거잖아. 그치? 그 큰 게, 자, 누가 더 클까? 어, 계산을 하면은 뭐 나오긴 하는데 계산했다 가정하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쓸게. 만약에 C가 더 크다면은 C제곱에서 D제곱 빼면 되고 D가 더 크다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D제곱에서 C제곱 빼면 되는 거지. 그지? 어. <clears throat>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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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저 F의 길이 구한 다음에 두 배, 아, F의 값 구한 다음에 두 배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산소 많지. 그러니까 이거 실수하시면 안 되고 시간 안에 풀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좀 중반부에 이 문제를 좀 만났어야 돼. 너무 후반부에 만나면 쫄려서 못 풀어. 계산만 다이가 좀 마저 해봐.